결국 일이라는 게 이제 선후와 경중을 따지는 건데 뭐니 뭐니 해도 지금 국가로 보면은 내란 척결과 경제 살리기 이거잖아요. 그걸 위해서는 정권 교체를 해야 되는 것이고 일단 그것을 기본으로 하면서 여러 가지를 생각해야 되겠죠.
자, 그 말씀하시니까 대선 기간에도 내란 종식 동시 추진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그럼요.
그죠?
당연히 그렇죠. 뭐 대선이라는 것 자체가 내란을 종식시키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뭐 민주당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그 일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내란 종식을 위해서 뭘 해야 하는가에 대한 뭐 법이라든가 또는 뭐 국회 차원의 조치 이런 것들은 진행을 하고 선거 기간 중에 할 수 있는 것은 하고 또 못하는 것은 미루더라도
예를 들면 특검 같은 건 어떻게 합니까? 내란 특검 같은 거.
재의결할 것들을 해야죠.
그죠?
그것들을. 예.
그 대선 기간에 일정대로 돌아가더라도 국회에서 예를 들어 내란 특검 재발의하고,
예. 뭐 그런 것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청문회 같은 것들을 원칙적으로는 사실은 해야죠. 예.
그러니까 지난 박근혜 탄핵 때 생각해 보면 박근혜 전 대통령이 구속된 것은 탄핵 이후에 거꾸로 순서가 그렇게 그때는 진행이 됐는데 윤석열은 지금 들어서 다시 나왔단 말이에요.
예.
다시 들어가야 되는데 왜냐면 불안해하는 사람들이 아직도 있어요.
예.
밖에 활보하고 돌아다닌다고.
워낙 비정상이니까.
그러니까 무슨 짓을 꾸밀지 모른다고 저렇게 밖에 풀어두면 그 내란 종식의 갈 길이 아직도 멀다고 느끼는 분들이 있거든요.
예.
당에서 해줘야 될 역할이죠, 그건.
그렇죠. 지금 말씀처럼 여러 가지 할 일이 많죠.
많습니다.
많지만 그러나 제일 중심이라는 것은 내란 척결이다 하는 것. 근데 이제 그 내란 척결과 경제 살리기는 같이 가야 될 과제 같아요. 예. 그것들을 하는 걸 우선으로 하고 뭐 나머지 과제들 이렇게 같이 배치하면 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경선룰은 언제 만듭니까?
일단 대표가 사퇴를 하고 그러면 이제 바로 당에서 새로 권한대행 체제 하에서 선관위를 구성을 해야 될 겁니다. 그럼 선관위를 구성하면은 1차로는 당헌 당규에 기초해서 하고 이제 후보들이 이제 속속 이제 선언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럼 통상 당헌 당규가 있지만 그래도 각 후보들의 주장을 감안해서 조정도 하고, 근데 조정이라는 게 뭐 없는 룰을 만드는 게 아니고 당헌 당규에 딱 룰이 있기 때문에 그 중에서 어떤 걸 뭐 선택할 거냐 뭐 이런 정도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네.
일정 같은 거. 그러니까 그 또한 실제로 보면 두 달 안에 다 해야 되고 제가 들어보니까 그 대선을 예를 들어 가령 6월 3일로 잡는다면은 그때부터 역산해서 뭐 34일인가 35일인가 뭐 이런 것까지 다 결선 투표까지를 감안한 최종 후보 선정이 돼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맞아요. 네. 굉장히 촘촘하더라고요.
예.
시간이 없어요, 별로.
그러니까 실제 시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룰 선정은 요 며칠 내에 이제 해야죠. 후보 정해지면 금주 내에는 해야 될 거고. 그래서 제가 저 페이스북에도 그냥 간단하게 썼는데
페이스북 좀 띄워주십시오. 네.
예, <clears throat> 뭐 세 번째 줄에 각당 후보 선출 후 단일화 이 얘기는 그러니까 갑자기 한편으로는 개헌 얘기, 한편으로는 오픈 프라이머리 얘기가 나오기에 그 오픈 프라이머리 얘기가 뭐 전에도 듣고 있었던 얘기고 알고요, 예, 이해하고 저도 저 조국 대표 면회를 갔었거든요.
오픈 프라이머리. 맥락과 취지는 이해가 가는데. 예. 예.
예, 그리고 그때 이제 얘기를 들었기도 하고 그런데 취지를 이해하지만은 지금 뭐 정당들이 선거 지나고 한 당으로 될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각 당이 빨리빨리 질서 있게 후보를 뽑고 협력하는 방식이 현실적이지 않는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개헌과 오픈 프라이머리가 이제 동시에 요구가 터져 나왔는데 개헌은 이거 사실 데자뷰 아닙니까?
네.
예, 지난 박근혜 때도 그랬고 이럴 때만 되면 이제 개헌 얘기가 나오는데 그때도 실패했고 이번에는 그때보다 더 안 돼요. 논의가 될 수가 없고 윤석열이 밖에서 걸어다니는데요. 누가 개헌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테이블에 앉아가지고. 오픈 프라이머리도 그게 될 일이 아닌 것 같고. 자, 근데 지금 인수위가 없지 않습니까? 미리 준비할 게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특히 수석 최고 입장에서는 그 인수위 없이 어떻게 바로 정부가 작동하게 하는가를 준비하는 것도 역할 아닙니까 지금?
그렇죠. 예.
그 역할 맡으셨죠?
제가 아니 뭐 제가 그 역할을 맡은 건 아니고요. 그런데 예, 그 뭐 저뿐만 아니라 모두가 고민하죠.
예, 그런 고민을 하고 계시죠.
누구보다도 뭐 대표께서 고민을 하실 것이고. 근데 과거에 비해서는 당이 전체적으로 잘 안정이 돼 있고 또 준비를 전체적으로 해왔기 때문에 예, 훨씬 이제 질서 있게 준비를 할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안정된 건 확실한 것 같아요. 과거에 비해서.
뭐 도리 없죠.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해야죠. 그런데 전에 윤건영 의원이 이제 문재인 대통령 당시에 그때도 인수위 없이 집권을 하고 들어가다 윤건영 의원이 전에 국정상황실장을 했었지 않습니까?
박근혜 네. 네네. 예.
그래서 한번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그런 것들을 다 감안해서 준비를 했지만 지내놓고 나니까 인수위가 없는 것이 너무 힘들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국민이 양해해 주실 수 있으면은 대선이 끝난 후에 정권 교체가 된다는 전제하에 그래도 인수위 기간을 어떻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찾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그런 준비를 잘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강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대선도 준비하고 그것도 준비해야 되는데 어쨌든 한번 경험한 분들이 있으니까 그 경험을 또 살릴 수도 있겠습니다.
예, 그렇죠.
준비하면서.
그런데 이게 참 묘한 것이 그런 게 아직은 우리 정당들의 어떤 그 집단적인 지적 자산, 공식적 지적 자산으로 축적이 돼 있거나 그러지가 않잖아요.
그렇지가 않구나.
저희가 보니까 이번에 저도 최근에 들었는데 미국 같은 경우는 선거운동을 할 때 선거운동, 그러니까 선대위원회와 인수위원회 준비가 같이 뜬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그것 자체가 일종의 공식적인 자료로도 남아있고 우리는 그렇지는 않기 때문에 상당히 고민스럽죠.
그거 만드셔야 되겠다 이번에.
그래서 뭐 많은 분들이 여기저기서 또 고민들을 하고 계실 거라고 봅니다.